아, 안녕하세요. 샌이 아, 빈, 빈, 비검의 마이크래프트입니다 자, 비검이라는 맵을 만들었는데 영상이 날라가 버려서 여기서부터, 아, 좀 다시 하겠습니다. 음. 아에 빠졌네. 이거 밤이 되면 안 되는데, 밤이네요. 망했어요. 이, 나, 이 도끼의 내구도가 다 닳을 때까지만 채웁시다. 다다 음. 다 썼네요. 사실 이번엔 좀비가 나오게 해야되는데 그럼 제가 망해갖고 어? 자 출입구가 좀 희한한 집 이에요 사과나 영양 섭취. 나 응? 분명 이걸 서, 설치한 적이 없는데. 하하. 막대기로 흙을 캐 줍시다. 음. 그리고 저는 아마 복음을 못틀 것입니다. 제이 폰이 딸려갖고 영... 방금 전에도 복음 틀려서 영... 틀어서 영상이 날라간 것입니다. 하, 그때 기분이 얼마나 나빴는지 하. 그리고 이거 핸, 핸드폰에 화면이 길어요. 배가 넘버원이라 no. 됐다 상자 문아 이렇게 해달면 안되는데 나아줍시다 이렇게 좀 들어가기가 드라이가... 좀 이상한 집이 완성되었네요. 어, 칼을 만듭시다. 칼. 칼. 기 이렇게 만들어주고, 어, 칼은 빼고, 사냥 나갈 거예요, 사냥. 묘목도 상자에다 넣어, 넣어주고. 일단은 양털까지만 얻읍시다. 잠시만 좀비 끌게요. 오케이, 양 발견. 자, 양털 나와야 되는데. 야생맵. 어. 아, 근데 네. 여기서 길이름을 죽어야 돼서 템들을 다 잃어버려요. 마인크래프트. 아무 그래도 이렇게 별이 마, 많을 수가 있나? 오기 점프. 점프. 어... 양털은 나중에 제가 포켓 인벤 에디터를 쓸게요 조금 반칙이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아... 쓰겠습니다 한 야생의 열 편이나 그쯤까지 가고 다른 걸 찍겠네요 인기가 좀 생긴다 그러면은 고멤도 모집라고요 아, 어... 아. 어... 없네. 저 돼지 아까부터 보였는데, 아직도 이러고 내네 잡아, 잡아, 잡아. 고기, 하나하나다. 아, 쪼잔해. 아, 잠시만요. 네. 일단, 이렇게 하고 영상을 한번 끊겠습니다.